예, 그래서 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삼 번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어, 굉장히 짧은 심볼을 보내면 티에스가 충분히 짧은 거죠. 이때는 채널이 바뀔 수가 없습니다. 너무 짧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은 이제 wideband signaling, 즉 W가 굉장히 큰 경우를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티에스가 너무 짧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에스가 지금 당연히 어, coherence, 아, 이게 아니군요. coherence time보다는 짧겠죠. 어, 충분히 짧으니까 티씨보다는 작아서 요거는 이제 coherence time이죠. 음, 대략적으로 어, Doppler spread 분의 예, 분의 일이죠. 예, 그래서 어, symbol duration이 너무 짧기 때문에 우리가 slow fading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wideband signaling이니까 당연히 frequency selective fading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의 정답은 그러니까 wideband signaling을 하게 되면 어, 우리가 frequency selective하고 어, slow fading이 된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어, 사 번 문제는요. 그러니까 여기 base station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user equipment라고 했었죠. 이렇게 있을 때 이때 user equipment에서 base station으로 가는 링크가 뭐냐? Uplink 적어주면 되겠죠. 그렇죠? 네, uplink 또는 reverse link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 고르라고 했으니까 uplink와 reverse link 골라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 번 문제는 어, channel state information을 리시버에서 갖기 위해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TX 쪽에서 알엑스로 보내줄 때 이렇게 데이터를 보낼 때 여기 데이터를 이제 이렇게 보내고 중간중간에 여기다가 파일럿을 보냅니다. 파일럿이라는 건 뭐냐면 또는 이제 다른 말로 training sequence라고 하죠. 네, training sequence. Training sequence라고 하는데 뭐냐면 뭐 영, 영, 일, 영, 일, 일 뭐 이런 식으로 주어 뭐 이렇게 많이 보낼 수도 있고 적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어떤 알려진 신호를 보내요. 그러니까 리시버에서는 어, 데이터는 뭐가 들어올지 모르죠. 그러니까 이제 detection을 해야 되는 거고 뭐 들어올지 모르니까. 하지만 여기 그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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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일 자리에는 이게 들어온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현재 채널이 어떻게 어, 변하고 있고 magnitude와 이 phase에 대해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러니까 데이터가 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채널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예, 찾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값을 어디서 쓰냐면 여기서 사용을 하는 거죠. detection을 할 때. 왜냐하면 지금 여기 이 데이터 파트에서는 우리가 R는 어, A 이게 J phi의 X 플러스 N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노이즈가 뭐 굉장히 적다라고 치면, 노이즈가 많으면 사실 뭐 잘 detection 할 수가 없고요. 노이즈가 상당히 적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이 앞에 부분을 알면 어, receiver received signal로부터 x를 찾아내는 건 쉽게 찾을, 수, 찾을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 그 training sequence를 보낼 때는 x를 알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그리고 받은 게 받은 거는 당연히 들고 있고, 그러니까 그때 요 요걸 알아내는 건 쉽겠죠. 그렇죠? Fade in gain과 phase를 찾아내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지금 보면 어, 채널이 변할 때마다 어, 한 번씩 그 known training sequence를 보내야 한다. 그다음에 채널이 변할 때까지 걸리는 평균 시간, 이건 뭐 좀 전에 했었죠. 네, coherence time입니다. 그래서 coherence time이 될 때마다 어, 우리가 training sequence를 보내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coherence time마다 채널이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너무 자주 training sequence를 보내면 어떻게 돼요? 데이터를 보내질 못하죠. 그러니까 어, 쓸데없이 아는 sequence를 보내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데이터를 보내는 스피드 자체가 줄어들게 되겠고요. 그리고 어, 또 너무 가끔 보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그 training sequence를 자주 안 보낸다. 그러면 이제 계속 데이터를 보내느라고 채널을 사용하니까 그건 뭐 좋은 측면도 있는데 일단은 그 estimation 자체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채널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리시버가 채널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면 어, detection을 제대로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R을 봤는데 요 A하고 exponential J phi가 뭔지도 모르면 X를 찾아내기가 매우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어찌됐건 오 번의 정답은 어, coherence time입니다. 네, 육 번 문제는 어, TX 파워 마이너스 십 디비 와트일 때 이것이 몇 밀리 아, 디비엠이 되느냐 이거죠. 삼십 디비, 항상 삼십만큼 차이가 난다고 했으니까 이십 어, dBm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칠 번 문제는 자, selection combining을 구현할 때 어, receiver diversity branch 가운데 이제 어, 큰 거를 선택한다. 근데 뭐 실제로 구현할 때의 얘기죠. 그래서 receive signal의 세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말 그대로 receive signal의 세기죠. 그래서 receive signal, received signal strength indicator 해가지고 알에스에스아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팔 번 문제는 어, 지금 MRC 증명하는 거니까 이건 좀 전에 다 했고요. 그다음에 씨디엠에이나 씨디엠에 대해서는 중간고사 끝나고 하기로 하고 오에프디엠도 마찬가지로 중간고사 끝나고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spread spectrum 기법 가운데서 중심 주파수를 계속해서 바꿔가는 기법, 이거는 했었죠. 그렇죠? 예. Frequency hopping 기법입니다.
그래서 중심 주파수를 여기 쓰다가 저기 쓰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점프하면서 쓰는 테크닉을 우리가 frequency hopping spread spectrum 테크닉이라고 하죠. 그다음에 십삼 번 문제, 작년도 기출 문제 중에 십삼 번 문제 보면 어, 우리가 notation을 수업 시간에 약간 좀 다르게 하긴 했는데 어찌됐건 뭐 outage probability는 어떻게 되냐면 outage probability는 여기서 그 어떤 피알이 어, 우리가 받는 어떤 뭐 감마가 이게 에스엔알이라고 해야 되죠. 우리가 받는 거 instantaneous 에스엔알이죠. instantaneous, 그러니까 순간 에스엔알이 instantaneous 에스엔알이죠. 순간 에스엔알이 어떤 threshold보다 어, 여기서는 지금 threshold를 감마 제로라고 했으니까 감마 제로로 합시다. 시험 문제 감마 제로보다 작을 확률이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걸 계산을 하면 이 instantaneous 에스엔알은 음, 우리가 뭐 per bit은 때 감마 b라고 썼었는데 어찌됐건 이거는 무슨 분포를 가져요? 이거는 exponential random variable입니다. Exponential random variable. 네, 그래서 이게 분포가 지금 exponential이니까 이거는 지금 어떤 식을 나타내냐면 exponential 마이너스 어, 감마 bar분의 감마 제로 이렇게 됩니다. 감마 제로 이렇게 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outage probability가 뭐 일 마이너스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영 점 일이라고 했으니까요. 감마 bar분의 감마 제로가 아, 네, 우리가 지금 그 우리 필기에는 아마 감마 bar가 아마 이 시그마 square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가르칠 때 이렇게 가르쳤었는데 어쨌든 기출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 음, 이걸 따라 합시다. 그래서 이게 지금 영 점 일이 된다라는 거죠. 영 점 일. 예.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칠십 디비엠이죠. 마이너스 칠십 디비엠. 그러니까 감마 바가 십 배로 커야 되죠. 예, 분자보다 십 배로 크면 십 배로 크다라는 건 뭐예요? 디비엠으로 뭐 어차피 dB 스케일로 그 십 배가 십 배가 십 디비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마이너스 육십 디비엠이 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플러스 십 하면 마이너스 육십 디비엠. 그래서 어, 답을 dBm 단위로 써라 그랬는데 예, 정답은 마이너스 육십 디비엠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십사 번 문제. 포지 엘티이 통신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multiple access 기법은, 지금 multiple access 기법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오에프디엠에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Orthogonal Frequency Division Multiple Access. 제가 Multiple Access 기법을 쓰라고 그랬으니까 반드시 엠에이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그 휴대폰에서 엘티이 그 데이터 연결시켰을 때 예, 이렇게 받는 그 서비스의 그 multiple access 기법이 뭐냐 그러면은 오에프디엠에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번은 블루투스 Low Energy에서 사용되는 modulation 기법인데요. 그러니까 블루투스 사 점 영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때 이제 새롭게 그, 그 스펙에 추가된 예, 그런 표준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오티에서 아주 많이 어, 아주 핵심적인 그런 뭐 standard라고 할 수 있는데 어, modulation 기법은 뭘 쓰냐면 지에프에스케이입니다. G 지에프에스케이 또는 지엠에스케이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지엠에스케이. 그래서 Gaussian Frequency Shift Keying 또는 Gaussian Minimum Shift Keying 다 좋습니다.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저렇게 쓰셔도 됩니다. 십육 번. 아, 와이파이는 이제 에잇오투 닷 일레븐을 따르는데 그 팔공이 점 일일 엔부터 에잇오투 닷 일레븐 엔부터 어, 상당히 고속으로 전송을 하죠. 이때 어떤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이냐? 이건 우리가 배웠었죠? 네, MIMO. 정답은 마이모죠. 그러니까 Multiple Input, Multiple Output. 그래서 여러 개의 안테나를 세우기 때문에 예, 우리가 빠른 전송, 어, 전송 속도를 가진다 라고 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십칠 번 쓰리지 cellular 통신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multiple access 기법은, 아, 이건 볼 것도 없죠? 네, 씨디엠에이입니다. Code Division Multiple Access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십팔 번. 자, 어, Channel Reciprocity를 이용해서 transmitter에서 씨에스아이를 얻기 위해서 어떤 duplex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가? Reciprocity가 성립하기 위한 조건은 음, 이거는 뭐냐면 아, 채널 reciprocity에 대해서 성- 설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지금 하도록 하죠. 일반적으로 에프디디 같은 경우는 채널 reciprocity가 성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에프디디 같은 경우는 이게 frequency spectrum을 보면은 요 높은 채널은 뭘로 쓰냐면 이 high frequency 성분을 요, 요 그러니까 downlink 쪽에서 이, 이 높은 스펙트럼 쪽을 쓰죠. 이게 이게, 이게 디엘이고 요게 요쪽 파트를 이제 유엘로 씁니다. Uplink 쪽으로 이렇게 써요. 그런데 이 방식은 채널 reciprocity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채널 reciprocity가 뭐냐면 어, downlink 채널이나 uplink 채널이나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냐. 즉 이 채널이나 이 채널이나 똑같다. 똑같은 fading을 겪는다라고 할 수 있냐. 일반적으로 못한다 그랬죠. 왜냐하면 이거 굉장히 밴드가 넓기, 넓기 때문에 어, 오메가 오메가인가요? 어, 굉장히 넓은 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그 그러니까 coherence bandwidth가 충분히 작아요. 예, 그래서 이 채널하고 이 채널은 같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여기서 이제 씨에스아이알, 즉 Channel State Information at R을 나중에 이게 채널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뭐 잘 좀 해볼 수 없냐, uplink 했을 때 이 이 채널과 이 채널이 같다라는 게 될 수 있냐. 그러니까 즉 씨에스아이알을 마치 uplink를 uplink에서의 씨에스아이티처럼 쓸 수 있냐? 못 씁니다. 에프디디에서는. 그런데 이게 티디디면은 가능해요. 이게 디디가 뭔지는 알죠? 그러니까 이게 Frequency Division Duplexing을 얘기하는 겁니다. Duplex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쌍방향 통신을 할 때 걔네들이 어떻게 데이터를 나누고 있느냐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TDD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얘가 한 일 밀리세컨드 동안 보내면 또 일 밀리세컨드 동안은 얘가 보내고 다시 일 밀리세컨드는 뭐 downlink 쓰고 어, 일 밀리세컨드는 uplink 쓰고 이런 식으로 time sharing 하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티디디라고 합니다. Time Division Duplexing. 근데 Time Division Duplexing을 하면 채널 reciprocity가 성립해요. 어, 왜냐하면 그 일 밀리세컨드 동안, 그 일 밀리세컨드 너무 좀 긴 것 같긴 한데 뭐 일 microsecond라고 합시다. 그럼 일 microsecond 동안 채널이 거의 변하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어차피 씨에스아이알은 무조건 되는 거니까 Channel State Information at Receiver를 가지고 있을 때 다음 time slot에서, 즉 uplink가 될 때 얘가 이거를 씨에스아이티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transmitter가 결국은 채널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 아는 거죠. 예, 그래서 채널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면 굉장히 유리해지는데 보내기 전에. 그래서 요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T, duplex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정답은 요 티디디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reciprocity가 성립하기 위한 조건은 뭐가 되죠? 어, 채널이 그 변하는 타임, 그 coherence time이 충분히 길어야 되죠. 그러니까 티디디의 그 switching time보다 어, 그 switching하는, 즉 티디디에서의 그 switching하는 그 시간보다 coherence time이 충분히 길어야 된다라는 거죠. 채널이 빨리 바뀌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낼 패킷이 있으면, 십구 번 문제, 보낼 패킷이 있으면 바로 보내는 거, 어, 뭐 time slot이나 frequency slot이나 코드를 할당받지 않고 바로 보내는 random access 기법은 뭐냐? 이건 알로하 방법이죠. 상식적으로 알아두셔야 됩니다. 알로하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뭐 씨디엠에이, 뭐 티디엠에이, 에프디엠에이 이것들은 다 그 액세스 방법이 그 어떤 사용자마다 어떤 특정한 frequency band나 time slot을 할당하는 방법이죠. 그런데 이것을 하 지 않고 그냥 보낼 거 있으면 보내라, 이런 방법을 우리가 알로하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십 번 문제. 어, 두 개의 diversity branch가 있는 selection combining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있고 수신단에 두 개의 안테나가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이때 어, diversity branch average 에스엔알은 감마 bar로 똑같은 거죠. 여기 average 에스엔알이 이렇게 감마 bar로 똑같다. 물론 이제 fading gain은 다 틀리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 어, instantaneous 에스엔알이 있는데 어, 그게 이제 뭐, 뭐 감마 뭐 일이라고 치고 요건 감마 이라고 하면 이제 감마 일은 어, average SNR 뭐 per symbol이라고 하면 요거는 어, 에이원 제곱 곱하기 이에스분의 엔제로, ES 나누기 엔제로, 이렇게 감마 이는 에이투 제곱 곱하기 ES 나누기 엔제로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요거는 각각 exponential random variable, 요것도 exponential random variable인데 각각은 안테나가 충분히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Independent하고 둘 다 exponential 분포를 가지고 있죠. 그렇죠? 요것도 exponential random variable이고 이것도 exponential random variable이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럴 때 어, SNR threshold가 감마 제로일 때 outage probability를 구하라. Selection combining이니까 어차피 둘 중에 하나를 고르겠죠. 요 안테나던 요 안테나던 값이 큰 걸 고릅니다. 그러니까 감마 일이 크면 이러면 안테나 일을 고를 거고요. 안테나 일을 고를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안테나 이를 고르겠죠. Detection을 하기 위해서. 이때 outage가 발생할 확률을 구하라는 거. Outage라는 건 뭐예요? Outage가 발, 생각했다는 거, 생겼다는 건 뭐예요? 감마, 그러니까 지금 뭐 어, 감마 max를 뭘로 두냐면 어, maximum of 감마 일, 감마 이가 되겠죠. 물론 지금 감마 일하고 감마 이 전부 다 random variable이기 때문에 감마 max도 역시 random variable. 그래서 감마 max가 어떤 threshold 감마 제로보다 작을 확률이죠. 이게 작으려면 즉 maximum이 작다란 얘기죠. Maximum이 감마 제로보다 작을 확률은 뭐예요? 네, 둘 다 작은 둘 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감마 일도 감마 제로보다 작고 감마 이도 감마 제로보다 작을 확률입니다. 여기서 감마 제로는 지금 threshold예요. 그래서 이거 random variable이 아니에요. 네, 감마 제로는 감마 제로는 그냥 threshold다. 그냥 상수야, 상수. 네, 상수다. 상수. Random variable이 아니에요. 여기 감마 이하고 감마 일만 random variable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안테나 일에서의 average, 아니, average가 아니죠. 순간 SNR. 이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테나 이에서의 어떤 특정한 순간에서의 에스엔알이죠. Average가 아니고. 지금 average 에스엔알은 감마 bar라고 했었고. 자, 근데 감마 일하고 감마 이는 안테나가 충분히 떨어졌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 얘기는 뭐 문제 쓰진 않았는데 뭐 특별한 말이 없으면 그렇게 가정을 해야 되죠. 그래서 probability에 감마 일이 감마 제로보다 작고 감마 일에 감마 이가 감마 제로보다 작을 확률이 되겠죠. 이거 이 뜻은 이제 감마 일하고 감마 이가 statistically independent한 random variable일 때 우리가 그 확률의 곱을, 예, 아 그러니까 joint probability가 각각의 뭐 확률의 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얼마가 되냐면 일 마이너스 exponential의 마이너스 감마 바분의 감마 제로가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은 거기 때문에 정답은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범위는 뭐 대충 기출문제 하고 뭐 강의 내용 하고요. 그 다음에 어, 특히나 이제 아마 상당히 까다로운 게 그 link budget, 예, 그거를 꼭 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숙제라고 제가 그 에듀클래스에 좀 올려놓은 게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시험이 이십일 일인가요? 예, 그렇게 볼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보강하는 거 다 마치도록 하죠.